꼬리쌤이 알려주는 직업상담사 2급 평균 생산량 구하기입니다. 엘리두두의 내 맘대로 외우기, 직업상담사 2급 정리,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려요. 자, 오늘 배울 내용은요. 근로자 수랑 노동의 평균 생산량을 도출하는 문제입니다. 자, 평균 생산량을 구하시오 라고 한다면 오늘 배울 내용을 잘 기억해 두었다가 합격의 기운을 가져가세요. 자, 노동의 평균 생산량을 도출하는 건데요. 자, 문제에서 이런 게 나오죠. 근로자 수랑 하루 생산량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제품의 가격과 시간당 임금을 알려줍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표를 보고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근로자 수 다 줬고 시간당 생산량을 줬으니까 요거 가지고 문제를 푸는데 당연히 평균 생산량을 구하려면 공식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. 노동의 평균 생산량을 구하는 값은 그렇죠. 근로자 수분의 시간당 생산량을 나누면 됩니다. 그렇다면 평균 몇 개가 나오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. 그렇다면 근로자 수는 얼마인가요? 지금 근로자 수 5명이라고 했으니까 5분의 시간당 생산량, 여기 표에 있죠. 시간당 생산량 근로자 수가 5명일 땐 그렇죠. 30. 그렇다면 5분의 30이니까 노동의 평균 생산량은 얼마인가요? 5분의 30은 그렇죠. 6, 6개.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해서 평균 생산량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직업상담사 2급 정리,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립니다.